후에 그 다음에 어떤 최종적인 목표로 또 갈 수 있는 그 다음 단계 목표를 짜는 것도 하나의 과정상의 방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 진보에 글을 쓰다가 잠을 못 자고 있어요.
장기간에 소요되는 목표일 경우에는 그 기간을 나눠서 중간 정도의 목표, 한꺼번에 많은 목표를 달성하는 게 어렵기 때문에 중간 정도의 목표를 달성하고 그 다음에 클라이언트가 달성할 수 있는 또 목표를 설정해 주는 것이 좋습니다.
지금 이 시간까지 안 잔 거는 생전 처음인데 지금 문을 다 닫으려고 자려고 보니까 온도계를 보니까 처음으로 지금 4도였어요. 지금 여기 갖고 들어오니까 바로 온도가 지금 올라가는데 4도. 지금도 올라가고 있어요. 근데 처음에 이렇게 4도까지 내려온 거예요, 오늘.
그래서 측정할 수 있는 목표를 설정해라.
지금 집 안으로 들어오면 금방 올라가요.
또 중간 정도, 장기간이 소요되는 경우에는 중간 정도의 목표를 선택해서 그 중간 정도 목표를 달성하고 그 다음에 또 목표로 나아가는 정도 기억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4도였습니다. 특이했어요. 지금 냉각수도 없어요. 냉각수도 없는데 온도는 오히려 4도로 떨어져 있어요. 냉각수가 살벌할 때도 10도 나왔는데 4도로 나왔어요.
이 목표를 설정할 때는 긍정적인 내용으로 설정을 해주십니다.
그리고 이거를 지금 여기다 걸쳐놨거든요.
그러니까 목표는 문제가 있는 경우에는 주로 좋은 상태보다는 어떤 좋지 않고 개선하고 싶은 상태가 효과적인 전에 나타나는 것입니다.
여기다가. 안쪽에다가 저 밖으로 놓다가 오늘 냉각수 이거 안 젤라고. 근데 이거 정리하면서 지금 재다 보니까
그러고 나서 개입한 이후에 달성하고자 하는 더 나은 상태, 개선된 상태, 긍정적인 상태.
오히려 여기가 안에다 놨는데 안쪽에 놨는데 온도가 오히려 더 낮아요. 그러니까 증명이 된 거예요.
따라서 개인 목표 설정에서도 목표는 어떤 긍정적인 형태의 목표가 되는 것이 좋습니다.
역시나. 화공약품을 하니까는 아무리 살벌한 추위가 있어도 여기는 10도가
또 이미 많이
더 높다는 거, 거의 10도를 유지한다는 거.
손대에서 어떤 개선해야 될,
그러니까는 밖에 온도가 몇 도가 나가든 그런 거에 관계없이 무조건 거의 10도.
개선하기에는 굉장히 고치기 어려운, 굉장히 힘든 상황의 어떤
그러니까 얘네들 그 농도가 있잖아요. 열기의 농도, 냉기의 농도.
개입 전의 어떤 상황이 있을 수 있고, 또 그럼에도 불구하고 클라이언트가 가지고 있는, 연구 참여자가 가지고 있는 장점이 되는 것도 함께 가지고 있을 수 있습니다.
냉기의 농도는 0도, 열기의 농도는 10도. 오늘 특이하게도 지금 냉각수가 없었어요. 초저녁에 잔뜩 냉각수 들어와가지고 한 10시쯤 그래갖고 내가 저기 난방을 계속 돌려버렸어요.
그럴 경우에 어느 것이 더 개입했을 때 효과성을 볼 수 있느냐라고 했을 때 많이 소요돼야 되고 개선해야 되고 고쳐야 할 점이 많은 그 점을 개선해서 효과를 보는 것보다 이미 가지고 있는 참여자, 클라이언트의 장점을 부각시켜서 장점을 더 장점이 되도록 하는 식으로 개입하는 방법, 두 가지 중에 하나를 선택한다면
냉각수 없어질 때까지. 근데 특히 여기 벽 쪽을 향해서 틀었어요. 이 벽 여기 창문가 쪽에서 화공약품이 심하게 들어오니까, 아, 내가 강의 듣느라고 시끄럽네. 저기 뭐야, 그 이쪽 창문 쪽 이쪽 벽에서 요 근처 소파 요 내가 앉아 있는데 요 근처에서 냉각수가 아니 저기 화공약품이 심하게 들어와요. 그래서 그 어떻게 하냐면 난로를 아까 저녁에 이게 내 쪽을 향해서만 하면 끄면은 그냥 회오리 바람이 불어요. 그 냉각수 바람이 집안에서 섞이면서 저기 301호 쪽 그 냉각수 그쪽에서 회오리 바람이 불어와요. 이쪽 302호 쪽은 내가 앉아서 트니까. 그러니까 이 새끼는 화공약품으로 만지니까 저도 이게 열이 가면은 저도 그 느끼죠. 아, 열이 들어오는구나 하는 거를. 그러면 멈추거든요. 근데 그래도 오늘 저녁에 집중적으로 공격을 하길래 내가 어떻게 하냐면 방향을 살짝살짝 바꿔줬어요. 여기 소파 이 끄트머리까지 다 향해서 이렇게 쫙.
여기로 이쪽 벽에만 비쳤었거든. 내가 소파 밑에 소파 안에 앉아있는 데만. 그러다 마주보고도 이렇게 쫙 비춰줬어요, 내가. 그랬더니 금방 멈추더라고요. 대신 화공약품 냄새 심했죠. 그래서 이제 환기하고 부채질하고 그러고 문 닫았어요. 그때 멈췄어요. 이 새끼가. 302호 새끼가. 그러면 지금 냉각수도 멈추었기 때문에 온도가 굉장히 높아야 되거든요. 근데 화공약품 직거래를 안 하니까 온도계가 아까 저기 4도? 4도인가? 4도였어요. 근데 지금 갖고 올라오니까 온도 차이가 심하다 보니까 쭉 올라가 버렸어요. 6도까지. 4도에서. 이런 새끼예요. 그러면서 저 앞에다 센서를 켜놓는 이유가 보니까 아직도 켜있어요. 어제도 그러고. 본 건 이제 그래. 어제하고 오늘이에요. 이 새끼가 지금 여기 우리 이 선풍기를 틀어놓으니까 선풍기에서 여기 지금 발로 이렇게 덮였어요. 안에. 지금 보세요. 발로 덮여고 저 안에 딱 그 선풍기 나갈 구멍만 딱 저렇게 뚫어놨거든 내가. 비닐을 다 덮어놓고. 그 선풍기로만 빠져나가는 거야 바람이. 옴짝달싹 못해요. 저기다 입고 머리 내놔버리면 선풍기가. 그런데 저거를 찍겠다고 하는 거야. 그러니까 저 새끼는 내가 볼 때 그 온도가 지금 여기가 계속 10도가 나오잖아요. 광진구 온도가 영하 10도든 영상 10도든 간에 영상 10도면 더 올라가죠. 10 몇 도까지. 하여튼 영상 온도가 아니 영상 5도부터 그 영상 5도 이하로 내려가면은 그 이하로 얼마가 더 내려가든지 상관없이 이거는 10도예요. 온도계가 10도가 유지가 되는 거야. 이렇게 계속. 그래서 지금 이거 치우다가 보니까는 센서가 지금 켜 있는 거야 아직도. 그래서 내가 그거 한번 온도계 봐보자 그러고 지금 온도계를 내가 봤어요. 그랬더니 초창기는 막 들쑥날쑥했죠. 얘네들이 이제 하는 짓거리가 솔직하게 들켰죠. 근데 그거를 이제 얘네들이 그러니까 온도를 이제 알았잖아. 감각을 이제 내가 이렇게 해서 사진 찍었으니까. 그걸 보고는 요새는 그걸 속임수를 써요. 냉각수하고 화공약품하고 막 교대로 써요. 302호 새끼가. 온도 차이를 이렇게 좁히려고. 근데 지금 이 시간에 내가 지금 몇 시냐면 진보에 글을 써갖고 지금 이낙연 대표가 이상한 뻘소리라고 난 지지하고 막 그것도 그 정치자금 후원도 했거든요. 10만 원. 없는 내가 정말 힘든 내가 큰맘 먹고 정치 알고 나니까 진짜 돈 많이 들어가요. 그렇게까지 지지를 하고 그랬는데 자꾸 이상한 행동을 하니까 너무 기가 막히다가 세상에 그 촛불 들고 얼마나 국민들이 대대적으로 일어났어요. 박근혜 때부터. 그 이명박이 그 어마어마한 돈을 갖다가 국민 세금을 착복하고 하나님한테 대한민국을 봉헌해갖고 그 하나님한테 봉헌한 그거를 기회를 삼아서 그걸 핑계로 국민 세금을 그냥 죄책감 없이 막 뽑아서 주사기로 사람한테 대고 피를 막 뽑아간 거예요. 우리 국민들 피를. 주사기 빨대 꽂고. 그렇게 연상되지 않아요? 아니 어느 정도 뽑아가야지. 사람이 죽을 정도로 뽑아가 놓고 그 돈에 그렇게 돈의 힘에 눌려가지고 보니까는 지금 상황 일어난 거야. 윤석열도 지금 이명박의 돈이 두려우니까 문재인 대통령한테 저렇게 그거를 하는 것 같아. 왜냐면 자기가 면죄부 받으려고. 이명박이 무서운 거야. 딱 오늘 저녁에 그렇게 정리가 되니까 내가 잠이 안 오는 거야. 아, 이런 게 있었구나. 왜 저렇게 윤석열이 저러나 했는데 그런 게 있었던 것 같아요. 이명박이를 지가 박근혜랑 다 수사했잖아. 수사하고 재판하고 그러다 보니까 지가 이제 그게 두렵거든. 윤석열이. 문재인 대통령 물러나면 지가 두려우니까 오히려 문정권을 무너뜨리고 지가 영웅이 되려고 그랬던 거야. 그러니까 자기는 오로지 정의만 보고 문재인 치고 다 쳤다 이거야 다. 그럼 완전 영웅 되잖아요. 대대적인 영웅이 되지. 그걸 노렸던 거예요. 보니까. 그러니까 결론은 이명박이 돈이 어마어마하게 갖고 있으니까 그 돈의 힘을 아는 거예요. 윤석열이 대도 대통령들을 수사를 해서 아니까. 그러니까는 그 금액이 자신들은 세 발에 핀 거야. 그러니까 죄책감이 없었던 거예요. 이명박이는 어마어마하게 훔쳐댔으니까. 박근혜도 보니까 어마어마하게 지금 있잖아, 돈이. 그러니 이게 하늘의 뜻이에요. 국민들이 이거 모르면 안 돼. 문재인 대통령이 대통령이 된 건 하늘의 뜻이에요. 이대로 정권이 이어가면서 이거 단임제도 바뀌어야 돼요, 이제. 그것도 좀 생각을, 나는 그걸 망설였거든. 왜냐하면 해봤자 또 괜히 문재인 대통령한테 똥물이 튀길까 봐. 뭐 문재인이 뭐 어쩌고 뭐 연임 어쩌고 저쩌고 네가 하려고 그러지 이렇게 또 뒤집어 씌울까 봐 입 닫고 있다가 이제 내가 대통령 선거 때쯤 되면 그런 거 공약으로 내걸라고 이제 막 그것도 이제 많이 내가 이렇게 하려고 그래요. 이런 거 공약으로 내보내면 어떻겠느냐고.
그래서 지금 그 마음을 먹고 있는데 이 보니까 너무 기가 막혀. 그러니까 모든 것을 이명박 박근혜 수사를 문재인 정권 때 어찌됐든 했잖아요, 윤석열이. 그러니까 그걸 갖다가 지가 빠져나가기 위해서 오히려 문재인 대통령을 목덜미를 잡은 것 같아요. 거기다 이제 다 씌우자고. 근데 나는 씌워도 상관없어요. 왜? 그런 놈을 잡았던 대통령이니까 대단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 국민들이 문재인 대통령을 지키려고 그러고 대단한 일을 한 거예요. 그 업적은 진짜 큰 거예요. 그 성과는. 그래서 내가 걱정된다니까 우리 남편 그러더라고. 이 상황에서 저렇게 대통령을 했을 때는 생사를 내놓고 지금 하는 거지 어떻게 저렇게 하겠느냐고. 무섭잖아요. 윤석열은 무서워서 그 정의감이 없는 놈이라 저는 빠져나오겠다는 거잖아요. 진짜 나 같으면 그래 내가 했다 잘못했잖아. 도둑놈들이잖아. 지가 이렇게 나와야지. 지가 수사해놓고 누구한테 지랄이야. 국민들이 추대를 받은 사람인데 문재인 대통령은 어디다 갖다 뒤집어 씌우려고 그런 거야? 그러니까 작전이 그렇네. 그게 알고 보니까 윤석열이 그 부분을 지가 빠져나가려고 한다는 걸 이낙연 대표는 알고 자기는 미리 빠져나가려고 저런 행동을 한 것 같아요. 그럴수록 우리가 국민이 아니 지네들은 숨기고 짬짬을 해도 국민들은 눈치채요. 나 눈치채잖아 지금. 어떻게 돌아가는 판이었구나 하고 알아챘잖아요. 그럼 원칙이 이기는 거예요. 정의가 이기는 거예요. 얄팍한 수를 쓰고 못된 것들은 지는 거예요. 결과적으로. 이낙연 이제 안 되죠. 되돌릴 수가 없다고 봐요. 사과를 해도 안 되는 일이에요. 그 내 구조 자체가. 그 내 생각이 다 맞았던 거야. 그 아직은 우리나라 대통령을 하려면 가난을 바닥생활도 해보고 다 산전수전 다 겪어본 사람이래야지 된다고 내가 그러잖아요. 이게 한 20년이 흐르면 아무나 해도 돼요. 그때는. 민주화가 뿌리를 내렸기 때문에. 근데 그 내리기까지는 이런 위험한 상황과 맞닥뜨려 싸워야 돼, 대통령이. 정말 목숨을 담보로 대통령을 해야 되는 상황이에요. 근데 목숨 담보는 하기 싫고 단물만 빨겠다고 지금 단물만 빠는 대통령을 하겠다고 저게 말이 되냐고요. 국민 정서에 안 맞아 아직은. 아직도 개혁할 일이 너무너무 많은데.
내가 막 걱정하면 우리 남편 그래요. 다 그거 알고 대통령 했을 거라고. 그러니까 좀 안심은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켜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우리가 못 깨달으면 그냥 노무현 대통령처럼 그렇게 가버리는 거죠. 말이 돼요? 지네들은 돈을 벌려고 지랄하고 우리 국민들은 그 피해를 받아서 바닥에 사는 우리 국민들만 죽어나는 거예요. 그것들이 던져댄 돌멩이에 맞아갖고 개구리는 죽고 있어요, 지금. 옆에서 극우들을 갖다 돈 갖다 몇 푼씩 몇만 원씩 쥐어주면서 다 무찔러라. 우리의 적이다. 진보 국민은 적이다. 찍소리도 못하는. 그러니까 우리 진보들은요 보면 찍소리도 못해요. 극우들은 막 난리쳐요. 대놓고 막 문재인 욕하고. 근데 우리 진보들 얘기 들으면요, 저 사람 앞에서 얘기하면 안 돼. 막 난리나. 개거품 불어 막 이래요. 그러면서도 표는 찍잖아 지금 우리. 그러니까 태극기 부대도 단체 속에서 행동하면 안 돼요. 딱 자기네 집에 있을 때 가게에다 태극기 걸어놓은데 막 이런 데 들어가서 이렇게 슬쩍 얘기 꺼내면은 자기네도 시인을 해요. 지금 민주화라 힘이 없어서 안 된다. 우리나라 정서에는 독재가 맞는다 그래요. 그러니까 만만히 보니까는 막 돈 몇만 원에 저렇게 넘어가는 거예요. 지금 박정희 같은 시국이었으면 돈 몇만 원에 안 넘어가요. 무서워서. 할 일 없으니까 그 용돈벌이 하느라고 나가는 거예요. 그게. 돈 때문에 나가는 게 결론은. 그럼 우리가 제대로 진보 측에서 저렇게 흔들리지 말고 올곧게 나가면, 아, 민주화 우리 믿고 따라가도 되겠구나. 그럼 태극기 부대 우리 찍어요. 왜 이렇게 어리석냐고 진짜 속 터져 죽겠어. 추미애 장관처럼 올곧게 딱 정의만 바라보고 나가면 돼요. 꿋꿋하게. 그럼 우리가 열심히 도와주잖아요. 이렇게 글도 쓰고 해갖고. 나도 극우 유튜버도 가끔 들어가려고 그래. 처음에 정치 알면서는 거기 들어가고 막 무서웠어요. 말들이 너무너무 막 살벌하게 하니까 무서워서 못 있겠더라고. 왜? 일상적으로 이런 지금 우리 세상에 내가 살면서도 일반 생활에서도 극우들 만나면 무서웠거든. 그 사람들 무서워요. 막 잡아먹을 듯이 해요. 우리를 막 빨갱이 공산당으로 아예 만들어버려요. 그 말도 못 꺼내 찍소리도 못하고 살았어요.
그 글이니까 유튜버니까 이렇게 글을 쓰죠. 근데 당장 옆에서 글 쓰니까 아까도 나 밤에 글 쓰는데 지금 이 새끼들 안 자면서 화공약품 가루 있잖아요. 이거 뜨겁게 한 거, 이거 우리 청정기 하면은 그 타는 거. 그거를 얼마나, 그러니까 내가 그렇게 열이 다니까 그걸 만드니까 얘네들은 지네가 해갖고 직접 보내요. 얘네들은 그래요. 내가 시멘트 일하면 시멘트로 우리 집에다 엄청나게 해갖고 바닥에 시멘트 쫙 깔리게 하고, 지금 화공약품이 이게 타니까, 타는 게 아니죠. 온도가 있어서 타니 가열이 되니까, 정확히 말하면 가열이 되니까 그걸 태워야 돼요. 고통스러워 보니까. 그래서 그것도 몸에 안 좋아요. 그래서 그 이제 난로형을 사올라 그래요. 그 열나는 거, 타는 거. 그래서 진보에다가 잠이 확 깨버리는 거야. 그걸 보고 나니까. 나 생전 처음에 이렇게 잠이 확 달아나갖고 밤새워 본 거는. 얘네들한테는 밤을 새워도 자다가 깨다 막 기절했다가 막 심한 가스에는 이렇게 정신이 들다가 또 바로 또 기절하고 이러면서 밤을 지내거든요. 나는 항상. 그러니까 얘네들은 지금 손이 근질근질한 거지. 그러니까 밤에 하는 짓거리를 지금 살짝살짝 하고 있는 거야. 내가 안 자니까. 그러니까 이 정도 수준은 먹어도 그냥 자는 거야. 아주 깨끗한 공기, 이 정도 수준은. 이렇게 괴롭힘을 당하고 있어. 바로 옆에서 이웃에서. 근데 왜 정치꾼들은 짬짬이 정치나 하고 이게 뭐하는, 난 그거 할 때 나 그때도 기절할 뻔했어요. 난 이런 거는 난 진짜 못 봐요. 정의감이 투철한 사람이라 이낙연 대표 같은 사람 난 못 봐요. 진짜. 진짜 돌아서요. 나 어느 순간 조용히 사라질 수가 있어요. 내 성격이 그러니까. 요란스럽게 안 해요. 나는. 계속 잠재우잖아요. 지금. 우리 뭉치자 그러고. 그렇게 해놓고도 나는 사라져요. 그냥 조용히. 이렇게 해서 잃어버리는 거예요. 진보들. 왜? 불안하거든. 민주정권을 못 믿거든. 내 생명을 거기다 의지하고 살 자신이 없거든요. 얘네들이 이렇게 하니까. 그냥 차라리 그래 알았어 손잡자 해버리는 게 낫죠. 내가 왜 이렇게 피해를 받고 사냐고요. 지금 무서워요 보니까. 야, 정치가 이래서 사람을 막 죽이고 살리고 하는구나 하고 내가 생각이 미치니까 막 소름 끼치는 거야. 지금 잠이 싹 달아나 버렸어. 난 머리털 나고 처음이에요. 밤에 이렇게 되는 거야. 이것들이 아무리 괴롭혀도 그냥 잤는데 하긴 얘네들이 지금 못하지. 문을 지금 다 열어놔 버렸거든.
그 잠이 싹 달아났어요. 그러니까 얘네들이 그 중독을 못 시켜. 지금 문 다 열어놨고 막 선풍기 돌리고 해놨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어머 내일 자야 되지 않나 그러고 안 자는 자체가 무서운 거예요. 나는 하도 밤잠은 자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정리하려고 보다가 보니까는 온도가 지금 뜨뜻해요. 영상 4도니까 영상 4도면 괜찮아요. 영상 10도 아니라 영상 20도래도 냉각수 들어오면 추워. <coughs> 또 <coughs> 말 못하게 <coughs> 캑캑거리는 걸 지금 여기를 안 닫아놨더니 여기 닫아야 되겠어요. 여기 발 쳐놓은 곳까지 여기 쬐끔해요. 선풍기 목만 딱 나가는 거. 이거 덮어야 되겠어. 그 덮어도 소용없지만 집 안으로 하니까 벽 속으로 제대로 들어왔어요. 기침하니까 머리까지 흔들려요. 막 두통까지 지금. 두통을 계속해 얘네들이. 나 공부하니까 공부 못하게 하려고. 찬바람 들어오네 이제. 아까는 안 들어오더니. 그러니까 이 새끼가 내가 난로가 있으니까 난로에다 핑계 대려고 밑에서 지금 약품을 태워갖고 올리고 있어요. 집 안으로. 그렇게 뒤집어 씌우는 거야 얘네들은. 내가 맨날 얘기하죠. 내가 시멘트 만지면 얘네들은 시멘트 가루를 창문 밖으로 엄청나게 뿌려대고, 또 내가 지금 난로 펴갖고 화공약품이 이렇게 열에 닿아갖고 가열이 되니까 밑에서 그걸 가열시켜갖고 올려가지고 온도를 10도로 높여놓고. 그래서 얘네들은 가중처벌해야 돼요. 재질이 너무 나빠 얘네들은. 재질이 너무 나빠. 그러니까 얘네들은 법에 대한 상식이 전혀 없어서 그 짓거리를 하는 거야 지금. 자신 있어 하는 거야. 완전 범죄라고 꿈꾸고 있는 거야. 지금 여기 다 이렇게 다 돼. 이렇게 이중으로. 요 밑에 이제 발을 저렇게 이제 닫고, 발을 여기 이제 선풍기 그 모가지만 내놨던 그 뚜껑이 있어요. 그걸 덮고 이걸로 또 치고 또 요걸로 또 치고. 그러니까 몇 개를 치는가. 하나 선풍기 이렇게 모가지 내놓는 거기 뚜껑 이렇게 딱 열는 거, 그거를 위로 제껴놓고 쓰거든요. 그거 내리고 그걸 철저히 밑에 옆에 다 막아요. 몇 중으로 막고, 그 다음 이제 이걸로 또 덮고, 이것도 해갖고 이 벽 속에다가 딱 꼽아요. 이렇게 밑에 벽 속에다가 완벽하게 밀착시켜 버려요.
바늘구멍에도 들어오니까 밀착시키고 요걸로 하고 이제 이런 걸로 막 눌러놔요. 이런 걸로 막 이걸 담요 갖다가도 이렇게 위에다 눌러놓고. 이게 엄청 차가워요 지금 얼음처럼. 그러니까 영상 20도래도 온도계는 영상 20도를 가리켜도 이 냉각수는 살이, 아니 뼈가 아파요. 뼈가. 얼음을 직접 손에 쥐고 있는 그 통증. 그러니까 이렇게 악랄해요 얘네들은. 그러니까 지네들이 저렇게 뭔 짓을 하면 그게 더 가중처벌되는 짓거리야. 얼마나 악랄해요. 이렇게 하고 이제 여기가 온도가 높으니까 얘네들은 니네 집 온도 선풍기 틀어놔서 그 바람 뜨거운 열기가 밖으로 나와서 그렇다 하고 핑계 대려고. 그리고 밑에서 막 난로 피워 뜨겁게 해갖고 지금 열에 닿은 화공약품을 막 뿌려대고 있어요. 막 들어요. 그거는 얘가 <laughs> 이거는 못 속여요. 기관지 이런 거. 그 화공약품이든 뭐든 먹으면 이렇게 이렇게 하니까 머리까지 아파요 지금. 요새 계속 두통가스를 해갖고 그거는 그 딱딱해요. 코에 막은 게. 그게 지금 엄청 모아졌어요. 이것도 지금 딱딱해요. 딱딱해져요. 근데 보니까 그걸 촬영을 했는데도 계속 딱딱한 게 들어오게 하고 있어요. 이게 성분이 수도 계량기 밑에 그 얘네들이 강제로 밀어놨고 계량기 밑으로 떨어졌잖아요. 그거랑 성분 똑같을 거라고 봐요. 검사하면. 얘 또 휴지도 많이 모아가지고 있어요. 내가 막 락스인 걸로 본다 이런 것도 많이 또 이렇게 모아놓고. 얘네는 그러니까 말하자면 유행이 있어요. 아, 공부하는 동안은 머리를 손대자. 이렇게 막 머리가 흔들리고 두통이 있고 이렇게 걸으면은 막 이렇게 머리가 흔들려요. 걷기만 해도. 그 충격이 막 느껴져요. 막 두통이 막 한 걸음 걸을 때마다 머리가 충격이 전해지면서 머리가 두통이 막 아파요. 그래서 지금 요새 그걸 기침도 못해요. 지금 <laughs> 하는데도 몸에 힘만 들어가도 머리가 아파요. 공부 못하게 하려고. 글을 읽어도 집중이 안 돼. 그게 무슨 내용인지 파악이 안 돼, 잘. 나는 아무리 어려운 내용이라도 한 번 들으면 그거 요약을 하거든요. 그게 불가능해요. 왜? 단기 기억이 단어 하나, 한 단어도 입력이 안 돼요. 즉흥적으로 보면서 간신히 간신히 이해를 하는 거지, 한 단어를 옮겨 쓰는데도 뭐였지? 그러고 한 글자 쓰고 또 다시 봐요. 지금 이런 상황에서 내가 지금 힘들게 힘들게 공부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얘네들은 이런 거 저런 거 다 참고사항이에요. 얼마나 악질범인지. 그러니까 보통 사람들은 보통 그런 그 나이 먹고 공부를 어떻게 그냥 편하게 살아. 나 맨날 듣는 말이 그래요. 아, 그거 어디서 써먹으려고 공부를 해. 아유, 지겨워. 하지 마. 막 이래요. 그러면 얘네들도 심리가 그런 거예요. 더군다나 내가 공부하는 거 더 꼴보기 싫지. 근데 이게 또 사람 같으면 보고 배워야 되잖아. 하, 저렇게 사는데 진짜 솔직히 양심적으로 건들면 안 되겠다는 생각이 있어야 되잖아. 지난번에 중간고사 때 그걸 이제 넘어가니까 기말고사는 아주 그냥 진짜 제대로 못 보게 하자라고 기말고사 때는 더 해요 지금. 그때 중간고사 때는 한 번 하면은 굉장히 강하게 했거든요. 그래갖고 머리가 아파갖고 막 끙끙끙끙 앓았었어요. 막 새벽에 일어날 때마다 머리 아파서 막 힘들고. 근데 요새도 그랬는데 지금 어제 한 며칠은 지금 일어나면서 머리 아프다는 소리는 거의 안 하는데 배가 많이 아파요. 배. 그래갖고 내가 똥가스 안 한다 그랬잖아요. 그거 동영상 촬영한 뒤로 똥 싸게 해요 지금. 다시 안 한다 그랬더니. 근데 두통은 아무리 힘들어서 죽겠다 그래도 인정사정 없이 지금 하고 있어요. 계속 하고 있어요. 두통을. 공부 못하게. 그래서 지금 보니까 이제 선풍기가 이제 선풍기 저기 틀어놔서 니네 온도가 뜨거웠다 하고 핑계를 대려고 그랬는데 오늘 마침 보니까 온도가 낮았어요. 냉각수 하나도 없는데. 아 참 저기 봐야 되겠다. 체감온도. 광진구 체감온도.